안녕하십니까. 어, 이조다육인데요. 오늘은 이렇게 아, 이사를 많이 하고 있네요. 지금 지붕도 이렇게 다 쳐져서 물, 물은 조금 덜 떨어지네 이제. 그런데 이사를 다 하고 있는데, 아, 어머, 얘도 주, 죽은 것 같아요. 얼어, 얼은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이렇게 보실 때 지금 이사 준비를 막 하고 좀 어수선한데, 지금 우리, 우리, 음, 우리 사장님께서는, 음, 우리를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이달 거 지금 며칠 쓰는
나 여기 몇 개 있었었는데?
걸 다 지금 도, 며칠 거를 키피도 내라고 하는 그런 인간이 어디 있는지, 아, 정말 너무 암담합니다. 음, 이렇게 돼서 이렇게 보면 물이 또 아직도 저 비닐 안에 갇혀 있고, 이런 상황 속에서도 키피를 내라고 하는 여여다육 사장님을 정말 이렇게 놓고 어떻게 불을 안 떼준다. 이렇게 놓고 어떻게 이 물이 이렇게 지금 다 비닐 속에 맺혀 있는데, 응? 이게 말이 되냐고요 지금. 참 어이가 없네요 지금. 이렇게 막 비닐 위에는 이렇게 물이 뚝뚝뚝 다 아주 치우지도 않고 이렇게 있고요. 이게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. 요 아이는 지금 벌써 죽네요. 죽는 아이도 있고. 자, 제 밭, 밭도 보면은 아직도 건지지도 못하고 이거 살리지도 못하고 그러고 있고요. 이쪽 아이들도 아직 뭐 건질 생각도 못하고 있고, 물론 다 망가지고 찢어지고 했지만 이런 상황에서 키피를 내라고 한다는 게 참 정신이 없는 사람이네요. 이런 사람하고 육, 칠 년을 같이 있었다는 게 욕심이 많다는 거는 제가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 쓰레기인 줄은 몰랐습니다.
자기 난방 뗀다고 며칠 키핑, 키핑값을 내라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? 지금 아이들은 지금 오돌오돌 추워가고 있는데 참, 이거 말이 안 됩니다. 말이.
아니.
말이 안 됩니다. 이거는 제가 이렇게 보면 여기도 지금 엉망이에요. 이런 속에서 어떻게 캠핑장을 내라는 말이 나옵니까? 그래서 오늘 전기를 끊는다니까 지금 방송은 못할 것 같고요. 제가 죄송합니다. 이사를 가서 정리하고 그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조다육이었습니다.